안녕하세요, 조입니다. <laughs> 오늘은 좀 얼빡샷이죠. <laughs> 네, 어쨌든 밖에 지금 주말인데 정말 웰링턴은 주말 내내 비가 오고 있어요. 그것도 꽤 많이 내리고 있어가지고 어차피 지금 락다운 된 거 <laughs> 명분도 생기고 집에 있을 명분도 생기고 좋네요. <laughs> 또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또 막 이제 뉴질랜드에서 상황도 많이 바뀌고 해서 그거 말씀드리려고, 그리고 제 근황 함께 얘기해드리려고 살짝 카메라 켜봤고요. 네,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번 주 수요일이었나 부터 해서 이제 뉴질랜드의 락다운 시작됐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학교 측이랑 실습지에서 이제 캡코스로 실습하는 실습생을 에센셜 서비스에서 일을 하는 워커로 지금 이렇게 봐주고 있어서 계속 실습은 하고 있고요. 대신에 정말 좋은 거는 실습이 일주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까지만 하면 이제 모든 실습은 다 끝나고요. 그러고 이제 제가 작성한 competency를 제 preceptor가 검사한 후에 학교 측으로 넘어가면 그거를 이제 뉴질랜드 간호협회에 보내면 이제 제가 하는 거는 모두 끝나고 이제 심사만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주 금요일부터는 저도 이제 이 lockdown self isolation 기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데요. <laughs> 어느 정도 좀 약간 좀 기대도 되고, 아, 드디어 저도 집에서 쉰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 그 영국 병원에서 연락이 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영국 병원에서 메일이 와서 그 답장 겸 문의 메일 넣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자마자 숙소를 쓸 수 있는지, 그리고 바로 OSCE 수업을 들을 수 있는지 연락을 드렸는데, 그 측에서 도착하자마자 바로 숙소 쓸 수 있고 도착 날짜 알려주면은 바로 이제 수업이랑 숙소 이렇게 결정해 놓겠다 이렇게 답장이 왔어요. 영국도 상황이 말이 아니라서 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메일을 받은 거는 영국 측에서도 락다운 하기 전에 제가 메일을 받았고요. 지금은 또 락다운도 됐고 또 이제 뭐 그 우리 보리스 존슨 씨도 감염이 되시고 막 이렇게 좀 영국도 시끄러운 상태여서 일단은 저도 좀 상황 지켜보고 영국 병원에서 온 메일은 그냥 제가 아직 답장은 안 한 상태고요. 만약에 한 4월 중순 넘어서 이제 좀 조용해진다 싶으면은 그때 한번 다시 영국 병원에 메일 넣을 생각이고, 또 하나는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실습지에서 같이 일하지 않을래? 라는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습니다. 와! <laughs> 제가 지금 있는 rest home에서는 뭐 감염자나 격리자가 있는 건 아니지만 만에 하나 아마도 증상이 생기면은 바로 자가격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보충으로 채워야 되는 인원도 있고, 또 뿐만 아니라 그냥 뭔가 지금 더 인력을 보충을 훨씬 하고 있어요. 뭐 아마 여러 가지 상황 때문이겠죠. 그래서 지금 간호사도 많이 부족한 상태여서 제가 일하고 있는 그 실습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실습생 3명 모두가 지금 스카우트 제의를 <laughs> 받은 그래서 뭐 제가 특출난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인력이 부족해서 이제 그렇게 스카우트 제의를 받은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되든 그래도 좀 안전빵은 일단은 다 깔려 있는 것 같다. <laughs> 뭐로 가도 어떻게 취업은 할 수 있겠다. 어디서 취업을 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취업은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안도감에 지금 조금 주말 편하게 보내고 있고요. 네, 지금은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단계입니다. 그래서 뭐 다음 주까지만 몸 건강히 조심히 실습 끝낸 다음에는 지금 제가 있는 홈스테이에서 한 2주, 2주 반 동안 그냥 자가 격리를 하다가 뉴질랜드 간호협회에서 어떻게 답장이 오는지 제 심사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고요. 그거랑 플러스해서 여기 뉴질랜드에 있을지 아니면 영국을 갈지 코로나가 좀 조용해질 때까지 잠시 한국에 있을지 일단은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또 뭐 바뀌는 부분 있으면 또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정말 상황이 이제 뭐 위험한 건 맞지만 혹시나 해외에 나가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아마 <laughs> 지금이 가장 큰 기회가 아닐까. 이제 락다운만 아니면은 아마 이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나서면 그 이후에 갑자기 간호사 수요가 훨씬 또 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기간 동안 영어 공부 많이 하시고 그래서 성적 만드신 다음에 기회가 오면은 바로 여러분들도 기회 잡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또 이제 제가 금요일에 한번 올려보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지만 이게 좀 <laughs> 이제 계속 실습이다 보니까 똑같은 영상밖에 안 나와요. <laughs> 그래서 브이로그가 좀 재밌는 게 있으면 한번 찍어서 올려보고 기가 아니면 일단은 또 이런 걸로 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니면 뭐 Q&A 영상 같은 거를 하거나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몸 건강히 잘 지내시고요. 다음에 봐요.